안녕하세요, 헨도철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Q와 A 한다고 했었죠?
야, 라이브로 한다고 했잖아.
그런데 아무도 안 들어오셨잖아요.
그래도 해야지.
오늘 그걸 해보려 합니다. 그리고 라이브에 유일하게 들어와준 은별님 정말 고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질문 1. 철도에 빠지게 된 계기? 어릴 때부터 좋아했나요? 제가 예전에 살던 곳은 세종이었습니다. 근데 대전 쪽으로 자주 가게 되면서 반석에서 용문까지 자주 탔어요. 그때부터 철도를 정말 좋아하게 됐습니다. 처음엔 7살 때쯤이었고요. 본격적으로 빠진 건 4부터 5학년 때입니다. 질문 2. 가장 좋아하는 열차나 노선은? 기차는 무궁화호, 지하철은 7호선 1차분 열차. 노선도 7호선을 제일 좋아합니다. 왜냐고요? 무궁화호는 편하고 예뻐요. 7호선 1차분은 구동음이 알스톰토로 너무 멋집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시청자, 8호선이나 부산 2호선도 있지 않아?
물론 맞지만 저는 7호선이 딱 제 스타일입니다. 노선으로서 7호선을 좋아하는 이유는 1차분부터 5차분까지 모든 열차를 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질문 3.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와 구독자 100명 달성한 기분은? 잇섭, 눈쟁이, 회사원 같은 유튜버들을 보고 나도 한번 해볼까 싶어서 시작했어요. 100명 달성했을 때는 진짜 미쳤습니다. 학교에서 알게 됐는데 손을 덜덜 떨 정도로 기뻤어요. 질문 4. 촬영 중 제일 힘들었던 순간. 많았죠. 쉽지 않았습니다. 질문 5. 앞으로 찍어보고 싶은 콘텐츠는 공항철도 신차, 그리고 7호선 1차분부터 5차분까지 전부 다 꼭 찍고 싶어요. 질문 6. 지하철 여행 추천은? GPT에게도 추천을 받아봤는데요. 여기 몇 가지 소개할게요. 수인 분당선 타고 송도 여행, 센트럴파크, 트라이볼, 아울렛까지 알차요.
경의중앙선 타고 파주나 북한산 풍경이 예쁘고 비둘기호 감성도 느껴집니다. 의정부 경전철 타고 망월사역 등산 작은 열차 타고 자연 속으로 힐링되죠. 신분당선 타고 광교 호수공원 데이트 빠르고 조용한 열차로 가는 데이트 명소, 6호선 타고 이태원 감성 여행, 세계 음식과 문화 경험이 가능한 노선이에요. 질문 7. 기차 탈 때의 꿀팁, 타브리즈 앱 꼭 써보세요. 특정 열차를 노릴 때 유용합니다. 질문 8. 유튜버로서 목표는? 당연히 구독자 100만 명, 꿈은 크게. 질문 9. 자주 보는 철도 유튜버는? 데비님, 교덕이님, 진짜 팬이에요. 질문 10. 구독자에게 한마디. 100명까지 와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추가 질문, 음식, MBTI, 직업 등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딱히 없습니다. 가장 많이 탄 노선 8호선, 집 근처가 다산역이에요. 꿈꾸는 직업은 5678 서울도시철도 기관사, MBTI는 ISTPT, 장인 타입이라고 하더라고요. 철도 여행 루틴이나 필수 아이템은 촬영 장비 그리고 카드 지갑, 딱 이 두 개만 챙깁니다. 헨드리신 이름의 뜻은? 브이로그 계획은 예전엔 학교 브이로그도 찍었었어요. 5학년까지는 열심히 했는데 6학년 되니까 좀 힘들더라고요. 축하 메시지들. 구독자 100명 진심으로 축하해. 철도 좋아하고 그걸 계속 표현해 나가는 모습이 정말 멋져. 100만 구독자까지 열심히 해보자. 축하해, 축하합니다. 100명 달성 축하드려요. 축하해요. 벌써 100명이라니 더 번창하시길 바랍니다. 멋있다, 멋있어. 다들 감사합니다. 50명대는 1분밖에 없었는데 5배로 불어나니까 좋네요. 구독자 100명 모은 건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헨도철역에 도착하겠습니다. 고객 여러분께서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도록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재미진 철도 영상을 계속해서 시청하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헨도철 유튜브 영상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헨도철을 시청하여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We'll soon be arriving at final destination, Hendershot Metropolitan Rapid Transit, Hendershot Metropolitan Rapid Transit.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You can transfer to the Hendershot Metropolitan Rapid Transit YouTube videos. Thank you very much for watching Hendershot Metropolitan Rapid Transit today. Thank you.